안녕하세요, 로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새 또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캠핑이 또 유행이잖아요.
네. 아유,
근데 또 차 하면은 또 뭐죠? 차로 할 수 있는 캠핑.
차박, 차크닉.
네, 맞습니다. 차박도 되고 일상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차량, 두 차종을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만나볼 차량은 어떤 차량이죠?
가성비도 있고 또 공간 활용성도 좋은 차량 중에 하나죠.
네.
쌍용의 티볼리 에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저는 그 군생활 했을 때 동기가 티볼리를 출고를 했었어요.
구나. 예, 예.
그래서 트렁크를 열어봤는데 뒷좌석이랑 트렁크 공간이 거의 없어서 아, 너무 좀 트렁크는 좁구나 이랬는데 이제 티볼리 에어가 출시되면서 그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나왔습니다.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늘어났더라고요.
네, 늘어난 덕분에 이 차량이 이제 캠핑에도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좋은 차량이 됐죠.
이 차박 그 뒤에 길이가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나온다고.
백팔십 센티미터까지 하려면은 일 열의 센터 armrest 있잖아요.
네.
팔걸이 그 위쪽까지 가야지 백팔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음, 이 열 폴딩하면 천사백사십 리터.
큐엠식스보다 트렁크가 더 넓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칠백이십 리터라고 하더라고요.
아, 굉장히 넓네요.
네. 엄청 크고, 또 기본 트림부터 이 열이 육 대 사 폴딩도 되고, 그러니까 그 동급 차종들 중에 축거는 가장 짧은 편인데 전장이 이제 가장 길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실제로 이제 차박이나 이런 트렁크 용량을 생각하면은 전장은 가장 긴.
내부 공간을 많이 뽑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적재 공간에는 부족함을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캠핑 이제 전문 제작 업체랑 또 협업을 해가지고 차량도 나오고 있고, 어디라도 차박 캠핑장, 그러니까 이런 캐치프레이즈로 하는 거 봐서는 확실히 이런 쪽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걸 잘 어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또 은근히 놀라는 부분이 있어요.
어, 뭐죠?
은근히 놀라야 돼요. 보니까 저공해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저공해 삼 종 차량은 공영주차장, 지하철 환승주차장 있으시죠? 그 다음에 공항주차장.
공항 주차장 할인 너무 좋다.
네,
뭐 출력도 이렇게 모자라지 않은 것 같아요.
백육십삼 마력에 이제 이십육 점 오 토크여서 또 터보 엔진이잖아요.
네.
그래서 빠른 응답성이 있을 것 같아서 또 어떤지 궁금하기도 해요.
음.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트림별 분석을 해볼 텐데, 이 트림이 에이원, 에이쓰리 이렇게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에이원부터 보자면은 에이원은 이제 차량가가 천구백칠십사만 원부터 시작을 하네요.
저는 되게 저렴한 것 같은데
동욱 씨가 이렇게 느끼셨다는 거 보면은 일반 소비자분들도 가격이 경쟁력이 있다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 점 오 지디아이 터보, 그 다음에 아이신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어요.
네.
유명한 변속기죠.
음, 좋다고 하더라고요.
또 명성이 있는 굉장히 유명한 변속기여서 이제 아이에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시동 꺼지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전륜은 맥퍼슨 스트럿이라는 구조로 돼 있고 후륜은 torsion beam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네, 뭐 그래도 구조적으로 multi-link가 좋긴 하지만 torsion beam이라 그래서 그렇게 승차감을 해치거나 그러지도 않고, 또 torsion beam의 장점은 유지보수 측면에서는 훨씬 더 괜찮거든요.
torsion beam 이거 좀 안타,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뭐 전륜 디스크, 후륜 디스크로 들어가 있어서 요거는 괜찮고, 그다음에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네요.
네.
아, 저는 좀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게 안개등이 있어요, 후방에.
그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에요?
네, 이게 눈부시거든요, 굉장히.
어떤 부분 때문에?
후방 안개등은 필요할 때만 켜는 게 좋습니다. 네.
고급 직물 시트가 있어요. 좀 탄탄한 재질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직물 시트랑은 또 다른가 보네요. 시트 높이 조절 장치도 기본이고, 네, 스티어링 조절도 다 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아, 기본 등급부터 바로 이제 육 대 사 분할 full flat folding 시트. 이거 굉장한 장점이죠.
방금 보고 왔잖아요.
네,
어, 접었는데 뭐 완벽하게 평탄화가 돼 있진 않지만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예요. 예, 예, 예.
음, 맞아요. 기본부터 풀 플랫으로 폴딩이 되다 보니까 뭐 잠깐 비교를 해드리면은 산타페랑 이제 뒷좌석에서부터 트렁크 이제 끝부분까지 가는 게 한 백칠십오 정도 되고요.
그것도 어차피 나는 못 눕네.
그리고 팰리세이드가 백팔십칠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건 조금 타이트하네요.
동욱 씨 정도 되려면은 트래버스 차량 있죠. 이게 한 이백삼 정도 됩니다.
아, 그 정도면은 조금 넉넉하겠다.
네.
발도 좀, 발목도 좀 돌려보고 할 수 있겠네. 그리고 가속 페달이 오르간 타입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도 차량을 이것저것 봤는데 이렇게 오르간 타입으로 적용돼 있는 거는 동급 중에 티볼리가 거의 유일을 하더라고요.
유일하다.
네, 그 위에서 달려있는 서스펜디드보다 좀 피로감이 좀 덜하고 적은 힘으로 이제 엑셀링을 할 수 있어서 보다 이제 섬세한 조작이 가능하게.
근데 이건 그냥 이렇게 얹어놓으면 되는 거네.
맞습니다. 예.
훨씬 편하겠다. 훌륭합니다, 쌍용. 또 크루즈 컨트롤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리모컨 폴딩 키, 매뉴얼 에어컨이에요 당연히. 그다음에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 있어가지고 물체가 끼이면 그걸 감지하는 거죠. 그다음에 전좌석 seatbelt reminder가 들어가 있어서 안전벨트 안 차면 빨간불 들어오는 거.
불 들어오고.
그다음에 이 열, 어, 여기 나오네요. reclining 시트 이 열이 살짝.
어, 맞아요. 제껴지던데 뒤로.
네, 이 열은 사실 좀 불편하다 느끼시는 분들도 많은데 네. 등받이 각도 조절만 되더라도 승차감이 더 훨씬 좋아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후방 주차 보조 경고, D-cut steering wheel, 핸들 돌릴 때 이제 허벅지에 안 닿다 보니까 운전하기 편하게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또 네.
아쉬운 점들이 있죠. 네, 에이원 trim에서는 에어컨이 어떻게 해도 오토 에어컨으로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점이랑 지능형 안전사양이 아예 선택 옵션에도 없어요. 에이원에서는.
아, 그래서 요 에이원 trim은 최대한 저렴하게 탈 수 있는 차박 가능한 에스유브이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에이원, 에이쓰리 다 공통으로 선택 가능한 품목이 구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랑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음, 네. 음, 저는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사실 내비게이션 순정 옵션 잘 안 쓰시니까요, 요즘은.
음, 저는 잘 쓰긴 하는데요.
맞는 게 하나도 없어. 에이원에서 선택 가능한 품목이 또 밸류업 패키지가 있는데 종합 패키지네요.
직물 시트에는 보통 열선이 못 들어가거든요. 인조가죽 시트로 변해서 열선이 들어가고요. 열선 핸들.
열선애들 진짜 중요해요.
네. 그 다음에 버튼 시동. 요거 되니까요.
이거 진짜 필수죠.
그 다음에 외관의 아쉬움 역시 이제 엘이디 주간주행등, 그 다음에 roof rack, 그 다음에 리어 스포일러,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전동 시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네. 그래도 전동 시트가 있어야. 그죠? 네.
개인기예요, 개인기.
그래서 에이원에다가 저는 value-up 패키지랑 이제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 정도 넣어서 이천만 원 초반대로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스마트 미러링. 근데 거기다 백만 원만 더 넣으면 삼백삼만 원 올린 에이쓰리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까 옵션이었던 엘이디 주간주행등도 기본이고 여기에 소음 차단 windshield glass도 네, 기본 되는 게 되게 많아요.
좀 더 정숙해지겠네요.
이 열 센터 armrest도 아까는 옵션이었는데 여기 들어가게 되고, 네,
네. 아, luggage board도 여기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 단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밑에 적재 공간이랑 위에를 나눌 수 있어서 좋죠.
맞아요.
세차용품이나 이런 거 넣기도 좋고.
스마트 키 시스템도 기본이 돼버리고 일열 열선 시트에 열선 스티어링 휠까지 다 기본이에요.
음. 그리고 안전사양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것 때문이라도 에이쓰리 가야 되겠는데요.
별표 별표. 중앙차선 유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보조, smart high beam, 차선 이탈 경보, 전방 추돌 경보, 안전거리 경보, 앞차 출발 알림, 부주의 운전 경고. 이거 다 에이 쓰리 가야 누릴 수 있는 거네요.
네, 또 중요한 게 있죠. 또 스마트 크루즈가 안 들어가요.
어? 진짜요?
기본 크루즈만 들어가 있어요. 코란도급으로 올라가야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구나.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없네요.
아, 이거 근데 좀 아쉽겠다. 트렁크의 활용도가 되게 무궁무진한 차량인데 전동 트렁크는 없다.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조금, 예. 선택 품목을 좀 보면요, 가장 눈에 띄는 게 Popular Collection 패키지.
따로따로 선택하는 것보다 요거 하나 넣으면은 이십칠만 원이 절약된다고 하네요.
네. 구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랑 컴포트 패키지, 스타일 패키지, 하이패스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게 원래 다 하면 이백칠십만 원짜리 옵션인데 요거를 이백사십삼만 원에 주는 거니까 하이패스 시스템을 공짜로 하나 더 주는 거죠.
음, 아, 괜찮네요.
네, 먼저 딥 컨트롤 패키지가 있는데,
그러면 네. 오십구만 원인데 사각지대 감지하는 이제 사이드미러에 나오는 거 있죠?
네,
그거랑 차선 변경 경고, 네, 후측방 접근 경고, 뭐 후측방 접근 충돌 방지 보조, 그 다음에 이제 안전 하차 경고 이렇게.
어, 저는 오십구만 원이면 그렇게 부담스러울 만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은 합니다. 사실 안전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음, 다음은 컴포트 패키지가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여기에 동욱 씨가 좋아하는,
전동 시트, 통풍 시트랑 이열 열선이 다 들어가요.
맞습니다.
거기 lumbar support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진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스타일 패키지 넣으시면은 이제 휠이 더 커지고요. 십팔 인치로 바뀌고 디자인도 바뀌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fog lamp, 엘이디 turn signal, 그 다음에 chrome inside door handle 이렇게 해서 이뻐지죠, 차가.
음, 블링 블링해지네요. 이뻐지고. 뭐 하이패스 시스템은 뭐 다들 아시는 운전석 무릎 에어백도 옵션으로.
아, 요건 옵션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인포콘 connectivity 패키지여가지고 현대기아의 유보나 블루링크 요거랑 유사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요거 해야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네요.
아, 근데 이거 같이 이 기능 쓰려면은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야 되는데 백칠십일만 원짜리 옵션인 거죠.
그다음에 천연 가죽 시트. 음,
컴포트 패키지 선택해야 가능한 옵션이고.
아니 뭐 여기 뭐 해야지 끼워줘요 왜? 네.
화났어요?
아니요. 아니. 근데 투톤으로 넣을 수 있네요. 오,
아까 저희가 매니저님 차 본 게 버건디 투톤이더라고요.
맞아요. 이쁘다. 이거 이쁘네요. 근데 또 headlining이 블랙이어가지고 위에가 때도 덜 타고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에이 쓰리 선택 품목 중에 택 일 선택 품목이 있는데 safety sunroof랑 투톤 컬러, 요 에이 쓰리를 선택하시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뭐 흰색에 검정색, 검정색에 흰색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또 특이하게 커스터마이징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어요.
진짜 많아요.
차박 컨텐츠가 좀 있어요 여기에. 네.
확실히 그쪽으로 컨셉을 잡은 것 같아요.
아, floating mood 스피커. 그 센터가 열리면서 거기에 이제 무드 램프랑 스피커 이제 네.
우와! 이렇게 나와요? 아스라다?
오, 오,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요.
아스라다잖아요 이거. 짱이다.
그 다음에 휀더 가니쉬가 육만 원. 그 다음에 에어컨 습기 건조기 애프터블로우라고 하죠.
그러게요. 맞아 맞아요. 그리고 삼십사만 원 차박 텐트인데, 네,
트렁크를 열어놓고 거기다 도킹해서 쓰실 수 있게끔 돼 있어요. 그리고 루프형 공기청정기가 이십오만 원이네요. 오, 에이치 십삼 등급, 거의 제일 높은 등급으로 알고 있는데, 오, 요새는 하도 미세먼지가 많다 보니까 네.
맞아요.
또 도어 가니쉬,
음, 요것도 디자인 포인트네요. 그 다음에 테일게이트가 엘이디 램프로 들어가게 되네요.
트렁크 오픈 상태에서 터치 스위치로 on off 작동을 한대요. 이거 약간 밝기 조절 가능하면 더 좋을 텐데
거기에 색온도까지 변하면 더 좋죠.
그런 거 한번 신경 써주세요. 아니 왜냐면 캠핑 랜턴 진짜 밝기 조절 되게 중요하거든요.
필수템이다. 네.
관계자분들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에어매트 들어가네요. 구만 원.
오, 베개도 줘요, 두 개.
그리고 일체형 루프 박스가 이제 순정형으로 나오네요.
와, 또 립 스포일러가 있어요.
트렁크 쪽에 이제 맞습니다.
그냥 컬러 포인트.
네.
Door spot lamp랑 엘이디 door scuff도 있고, 엘이디 door scuff, 이건 에이원 trim에서만 선택 가능하대요. 또 스포츠 페달.
그다음에 페달이 보통은 그냥 고무로 돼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알루미늄으로 된 거를 붙였어요.
음,
좀 더 넓게 이제 접지력도 높이고.
어, 기능의 향상도 있군요. 그리고 아이나비 블랙박스가 있는데 요거는 우리 장기렌트용 하시면 저희가 또 기본으로 다
롯데렌터카로 하시면은 맞습니다. 저희 또 저희 거는 삼 년 무상 에이에스여서.
기본 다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그다음에 보증 연장 서비스가 여기 요새 좀 많이 들어가 있죠.
어, 맞아요, 맞아요.
사 년 팔만으로 하실 경우에는 이십팔만 원, 오 년 십만 원, 삼십칠만 원 늘어나네요.
그래서 요거 차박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은 이제 차박 텐트랑 tailgate 엘이디 램프, 에어 매트, 일체형 루프 박스 요 정도 고려하시면 진짜 완벽한 차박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
이렇게 이제 티볼리 에어 한번 쫙 훑어봤는데요.
네, 한번 그러면 견적을 한번 내볼까요, 저희가?
네, 견적 한번 내보시죠.
네.
네, 그러면 이제 가격표를 보면서 저희가 어떻게 좀 구성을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한번 해보시죠.
네. 저나 동욱 씨나 에이쓰리부터 아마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두 가지 트림 중에.
네, 저도 에이원은 안 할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이천이백칠십칠만 원이죠.
네.
여기다가 뭐 옵션 어떤 거 넣으신다고 하셨죠?
저는 사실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는 넣어야 되고요.
스마트 미러링 패키지요?
육십일만 원.
육십일만 원,
네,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도 넣어야 돼요. 육십사만 원.
육십사만 원. 네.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 이십오만 원 넣어야 됩니다. 요렇게 하면은 저는 충분한데 조금 고민이 되는 건 이제 딥 컨트롤 패키지 그 안전 사양들이 조금 고민이 되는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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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셔야죠.
오십구만 원.
넣으셔야죠.
저는 요렇게만 타도 충분하다 생각하거든요.
네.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프로토 에어컨인데 저는 요거는 포기하고 제 손가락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저도 여기다가, 저는 여기다 스타일 정도는 하나 넣을 것 같아요. 육십만 원.
다행까지.
네. 그래서 차량값이 이천만 원 중반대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네. 아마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이 이 정도로 견적을 생각하시지 않을까 생각은 들고요.
네.
견적 상담을 원하시면은 또 전국 어느 지점이나 전화 주셔서 확인하시면 저희 영업 매니저들이 친절히 또 상담 도와줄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빠르게 출고될 수 있는 차량도 즉시 수배해서 안내 드리기 때문에 언제든 부담 없이 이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가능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희가 티볼리 에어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정말 뭐 일상 용도로도 쓰실 수 있고 뭐 차박, 액티비티한 활동에서도 쓰실 수 있는 그런 다재다능한 차예요.
움직이는 침대.
네, 저희 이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